안녕하세요. 단독주택거래소 단거입니다. 이번에는 제주도 풀빌라 타운하우스 어, A타입 안내해 드릴 건데요. 지난번에 C타입 소개해 드렸고요. 서귀포 바다, 뭐 한라산, 인피니티 대형 풀장까지 갖춘 어, 고급 주택이고요. 지상 삼 층에 어, 하나를 더 올라가면 옥상에 이렇게 인피니티 대형 풀장이 있습니다. 가족들 뭐 다 들어가셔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원도 이렇게 평범한 정원이 아니라 야자수도 심어놓고 그 다음에 바둑판식으로 이렇게 가꿔놨어요. 위치는 어, 신공항 예정지에서 약 이십 분 정도, 서귀포 시내까지도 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는 태흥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일주동로 끼고 있어서 뭐 여기저기 다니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. 이 불꽃은 어, 정원에 파이어존 추가 시공을 한다고 합니다. 어, 다 되면은 정말 제주, 아, 내가 제주 왔구나, 아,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관 모습인데요. 현관은 집의 규모에 비해서 좀 작았습니다. 어, 장은 근데 뭐 충분히 뭐 수납장이라든가 이런 거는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규모에 비해서는 좀 작은 느낌이 들었어요. 일 층은 어, 거실, 그다음에 주방, 다용도실, 그다음에 욕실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. 일 층에는 방이 없습니다. 방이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인데도 여기는 주방 거실에 조금 힘을 준 모습입니다. 음, 주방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. 어, 냉장고라든가 하부장들 다, 어, 설치가 돼 있고요. 자재들은 일단 직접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브랜드 있는 자재들 사용을 했습니다. 그런데 거실, 아, 주방 위쪽에 이렇게 이 층까지 뚫려 있는 오픈형 천장입니다. 그러니까 거실에서 뭔가를 하시다가도 뭐 답답하거나 또 앞이 뻥 뚫려 있어서 뭐 이렇게 좁아 보이는 그런 느낌 안 드실 거예요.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기, 건조기들 다 들어가도 공간 충분하고요. 어, 여기에 보일러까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에 문 하나가 있었는데 여기는 옆마당으로 나가는 문이에요. 음, 그러니까 일 층에 그 주방에 상부장이 없어요. 그런데 이 수납 공간이 다소 부족하겠다라고 싶은 생각이 안 드실 거예요. 다용도실에 뭐 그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많고 해서. 어, 거실인데요. 거실이 정말 카페 같아요. 정원 공사를, 정원에 이렇게 그 야자수 심어놓고 이쁘게 공사를 해놔서 그런지 굉장히 카페 온 느낌이고, 또 문 자체가 폴딩 도어이기 때문에 다 열면은 굉장히 개방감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에서부터 거실까지, 어, 굉장히 넓은 면적, 한 이, 이, 삼, 이십 평이 넘는 면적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일 층에는 이렇게, 어, 욕실이, 어, 일 층 욕실이 따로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갈게요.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자마자, 음, 바로 앞에 그 욕실이 있고요. 어, 욕실이 있고 밑에 층하고 똑같습니다. 그리고 복도를 끼고 야외 테라스, 작은 테라스로 나가는 이 공간이 있어요. 여기는 뭐 이렇게 좀 작기 때문에 그냥 그 화분이라든가 이런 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방 들어가 볼게요.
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이 웬만한 집들이 그냥 전면에 그냥 그 대형 통창을 시공을 하는데 여기는 두 면을 파노라마식으로 이렇게 창 공사를 했어요. 그래서 바다도 보이고 앞에 정원도 보이고 해 잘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가는 테라스까지 있고 어, 굉장히 활용도 좋고 그 다음에 설계 어, 좀 생각을 많이 하신 그런 느낌입니다. 두 번째 방인데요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어, 그 바다 방향 쪽으로 어, 창문 어, 대형 창호 설치를 했고요. 그리고 어, 방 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형 큰 방들은 아닙니다. 한 다섯 평 정도 그 정도 보이고요. 요 방에 이렇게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층에는 욕실이 두 개인 거예요. 올라오자마자 하나, 그 다음에 이 방에 전용 욕실 하나, 그리고 이 욕실은 어, 조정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서 음, 여기 조정 욕조도 양방향에 이제 창호 공사를 했죠. 그래서 개방감 좋고 밖에 보면서 느긋하게 반신욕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삼 층 올라왔는데요. 역시나 삼 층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욕실이 있고요. 그리고 복도를 따라 쭉 가보는데 여기는 음, 여기가 메인방입니다. 메인방. 층고가, 어, 층고가 다른 일반 층보다 일 점 오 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두, 이 층 정도보다 약간 낮은 정도. 그리고 이렇게 지금, 어, 방 아니면 여기는 서재로 쓰셔도 되고요. 그리고 뭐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는 이런 작은 방이 나옵니다. 작은 방이라고 해도 일반 빌라의 그냥 그 중간방 정도 크기, 그리고 천장에 이렇게, 어, 좀 높게 해놓은 그 모서리 쪽에 높게 해놓은 부분이 있어요. 이런 것들이 공간을 좀 더 높게 답답함 없이 그렇게 보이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예요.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. 여기가. 여기는 삼 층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안쪽으로 메인방이 있고요. 여기가 마스터룸인데요. 음, 층이 높다 보니까 일단 뭐 조망이나 이런 것들은 말할 필요가 없고요. 그리고 역시나 이 창호 공사를, 어, 한쪽 면을 대형 창호 공사를 해놨기 때문에 바다, 지금 보시는 것보다 직접 와서 보시면 바다가 굉장히 잘 보입니다. 방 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다섯 평 정도 되는 크기, 그 다음에 테라스, 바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고요. 그리고 난간도 유리 난간을 했기 때문에, 어, 뭐 일반 철제 난간보다는 훨씬 더 좋죠. 사 층에 올라왔는데요. 사 층에 올라오시면은 저 멀리 한라산 보이시죠? 어, 밖으로 나가는, 옥상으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. 열고 나가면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형 인피니티 풀이 있습니다. 이 풀이 정말 큽니다. 아이들 두세 명이 놀 수 있는 크기가 아니고요. 온 가족이 다 들어가셔도, 어, 놀 수 있는, 어, 물놀이를 할 수 있는 크기고, 그리고, 어, 밖에 이렇게 유리난간 해놨기 때문에, 어, 정말 유명 이제 호텔에서 오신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.